보고 따라해 주세요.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은혜 안에서 진정한 찬송을 드리는 우리 가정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은혜 안에서 진정한 찬송을 드리는 우리 가정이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좋아요. 자, 먼저 질문이 있어요.
네.
내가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 행복해 하시나요? 하셨나요? 아빠가 어릴 때 아빠가 되게 좀 말라가지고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갔었거든? 그래서 아빠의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 집에 오잖아? 그러면 아빠 보고 자꾸 다리에 올라오래. 다리 좀 주물러 달래. 근데 아빠가 손으로 주무르면 안 되니까 올라서서 발로 이렇게 밟아줘서 발로 밟는 안마를 해주면 엄청 행복했었어.
할머니는?
할머니는 아빠가 밥을 맛있게 막 먹으면 행복했었어. <laughs> 뭘 잘하지 않아도 밥을 맛있게 먹으면 행복했었어.
이게
자. 로엔.
나는 엄마가 밥을 맛있게 해줘서 잘 먹어. 엄마 내가 짜증 부려서 내가 어제
<laughs> 그랬어. <laughs> 그래도 엄마가 밥을 맛있게 해줬어?
응, 그래서 나 안 놔줬어.
오. 그래서 안아줬어, 엄마가? 아, 그랬구나.
엄마는 어렸을 때는 잘 몰랐는데 할머니가 지금도 계속해서 이야기 항상 이제 뭔가 얘기할 때 엄마 어렸을 때 이랬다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할 때 항상 자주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할머니가 힘들어했을 때 엄마가 누군가 너의 기도 안에 그 찬양을 할머니한테 불러주면 할머니가 그때 그게 되게 마음의 위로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자주 하시고, 그리고 할머니가 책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서점을 이렇게 서점 나는 서점을 하고 싶어, 서점 책 파는 그런 주인이 되고 싶어 막 이런 얘기를 했었을 때 엄마가 당장 뭔가를 할머니한테 해줄 수는 없지만 그래 하면서 엄마는 그런 게 좋아 하면서 그러면 우리 나중에 책방 하면 뭐 책꽂이는 이렇게 해놓고 뭐 어디는 어떻게 꾸미고 막 이렇게 할까 막 이렇게 하면서 뭔가 할머니의 이야기에 이렇게 귀 기울여주고 공감해줬을 때 그때 할머니가 그걸 되게 기뻐해서 하셨던 것 같아.
음.
은교 누나.
그래서 지금도 이야기하고 항상
자,
은교 누나.
그런 이야기들.
자, 어떨 때 행복해 할까?
안 싸울 때?
와, 너네가 안 싸울 때 그것도 맞지.
그치, 사이좋게 지낼 때 그런 모습 보면 되게 행복하고.
어, 그것도 맞지. 어, 그, 어,
엄마는 우리 무열이가 찬양하는 그 목소리가 난 너무 좋아.
아, 어.
찬양하는 그 소리가.
그러면, 어,
그리고 무열이가 기도하는, 같이 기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음.
그런 걸 볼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되게 감사하고 기뻐.
어, 그러면 엄마는 막 무열이랑 은교가 돈을 막 몇 천만 원 벌어와야 행복한 게 아니네요.
예, 그런 거 말고.
어.
근데 그래도 행복해?
그리고, 응?
몇 천만 원 벌어도 행복해?
몇천만 원 벌어오면은 그거 뭐, 그래, 뭐, 몇천만 원 잃는 것보다야 기분은 좋겠지. 근데 그게 행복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리고 그걸,
니네가 몇천만 원 벌어오느라고 얼마나 고생했을까? 그 마음이 들지 막, 우와, 몇천만 원을!
그치,
<laughs> 막 이런, 그런 행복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우리 은교랑 무열이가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고생했을까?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 엄마는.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런 거지.
음,
어. 차라리 부모는 자식한테 주고 싶지.
음.
받는 것보다.
그치. 엄마가 은교랑 무열이한테 자, 우리 무열이, 우리 은교, 자, 여기 1,000만 원씩 이렇게 줄 수 있을 때, 그때 더 행복할 것 같아, 엄마는.
그, 어. 생일 선물로 딱 그 와이어 줄넘기 딱 줬을 때 은교가 막 행복해하면 아빠도 행복하지. 어, 그런 거지. 그러니까 부모님은 너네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행복하다는 거야.
그리고 자는 거. 맞아, 자는.
어, 잠잘 때 어떨 때 행복해?
<laughs>
아빠가 안아줄 때.
잠잘 때 아빠가 안아주는 거.
아빠 안아줘야 돼? 안 안아주면 안 행복해?
난 그냥 잠이면 다 좋아. 다 안 안아주면 안 좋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안아주면 자잖아.
알았어. 아빠가 안아줘야 돼?
응.
어, 아빠, 어.
아빠!
근데 아빠도 너네가 안아주면 행복해?
몰라.
맞아? 어, 맞아.
아빠가 원래 안아주면 근데.
아, 찬양해요.
일로 와, 왜?
죽 먹고 싶다.
일로 와.
내가 누려봤던 모든 것들이,
아빠가 사온 데 있다가.
귤 먹고 싶다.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사온다고. 사온다고. 예배 잘 드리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아, 힘들어.
안 주고 싶다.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귤 없어, 지금. 사와야 된다고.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아니, 예배 끝나고 애들 데리고 와서 사온다고.
봄의 꽃향기와 가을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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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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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마지막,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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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힘들다. 표시도
우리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자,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
다윗 알아요?
응.
오, 다윗 알아요.
다윗 이렇게 해서 돈을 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네.
그래서 골리앗 이겼지.
응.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하나님께서 거하실 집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짓겠느냐? 고 되물으셨어요. 형광사 지킨다. <laughs> 네, 되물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다윗의 집을 영원히 견고하게 세워주실 것을 약속하셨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은혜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를 드렸어요. 자, 에베소서 2장 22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내 친할머니는 차가 없어?
자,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대체 무엇을 기뻐하시죠?
그럼 외할머니는 차가 있어?
우리가 진정 행복을 누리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 받는 거.
그러니까 너네가 행복해하는 걸 부모님이 행복해하듯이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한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한 것이 무엇일까요?
응? 하나님 은혜 받는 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하나님을 위해 살게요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아, 참! 예수님이 주인공인데.
그치, 맞아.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이 나에게 막 고통이고 내가 막 손해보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리고 예수님 사탄은 어디서 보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직접 성전을 우리에게 지어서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누가 찾아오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성전 삼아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한 가족으로 모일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다는 거죠.
아멘.
이것이 진짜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진짜 행복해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정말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 우리의 진정한 그 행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려워요?
네. 그래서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행복을 누리게 되었고, 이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 하나님을 위한 삶이에요. 아멘이죠. 그래서 내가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를 막 세울 거예요. 다시, 내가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를 세울 거예요. 하나님 나 잘했죠? 라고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를 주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누리게 하시냐면, 따라해볼까? 행복.
행복.
행복을 누리게 해요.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에서 개척교회 하는데 거기서 예배드리고 우리 함께 사는 거 어때요? 행복해요? 행복해요? 무열아, 아름다운 이야기 교회에서 예배드리면 행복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우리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좋아요. 자, 친히 성전이 되시는
예수님 시작에 죽었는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그 그리스도 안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이 되게 하신
성전이 되게 하신 은혜를 베푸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를 베푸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드릴 수 있다는
무언가를 드릴 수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착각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행복 안에서 감사가 회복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행복 안에서 감사가 회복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됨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됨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식의 행복을 보며
자식의 행복을 보며 기뻐하는 부모처럼
기뻐하는 부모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행복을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행복을 기뻐하십니다. 네, 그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우리 준비하고 오늘 예배 끝!